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3일이고요. 저는 박신웅 목사입니다. 청소년 매일 성경 큐티, 오늘은 창세기 38장이 본문입니다. 창세기 38장 전체가 본문입니다. 묵상하고 오셨죠? 큐티 책에 나와 있는 대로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잘 보시고, 그리고 또 그 옆에 나와 있는 지문들을, 또 질문들을 함께 보시면서 메시지를 찾으시고 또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참고적으로 참고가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이 시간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실 처음에 이 말씀을 보면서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내용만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충격적이고 혹시 처음 보는 친구들은 굉장히 좀 이해하기도 어렵고 받아들이기도 어렵고 그랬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건 뭐 19금이 아니고 거의 뭐 한 39금, 49금 될 정도의 이야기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이게 여기서 어떤 메시지가 있어야 되나, 하나님은 왜 이런 메시지를 주셨나, 이런 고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말씀이 주어졌고요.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오늘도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과거에는 목숨을 걸 만큼 중요했던 일들이 현재에 와서는 또 그 의미가 달라질 때가 있습니다. 뭐 우리 조상들은 신체 발부 수지 부모라 그래서 몸의 털 하나까지도 함부로 손상시키지 않아야 된다. 그것이 낳아주신 부모님에 대한 효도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떤 유교적인 전통 때문에 그래서 조선의 남자들은 단발령에 저항하면서 상투를 자르느니 내 목을 잘라라 뭐 이러면서 저항했었다. 믿거나 말거나 뭐 그런 말을 들어본 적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남자든 여자든 지지고 볶고 염색에 탈색, 붙임머리에 펌에 뭐 난리를 쳐도 누가 미용실 쫓아 들어가 가지고 신체 발부 수지 부모니 뭐니 하면서 호통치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오히려 할머니들, 할아버지들이 더 멋내죠.
오늘 묵상한 창세기 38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되게 읽기 부담스러울 정도로 노골적이고 충격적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가 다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 나한테 맞는 이야기, 내 입에, 내 생각에 맞는 말씀만 하나님 말씀이라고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큐티 책을 제작하시는 분들도 힘들었을 거예요. 여기서 이걸 어떻게 우리 청소년들한테 이거 어떻게 하지? 굉장히 고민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때로는 내가 다 알 수 없는 말씀이라도, 내가 다 감당하기 어려운 말씀이라도 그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속에서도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겸손히 받을 수 있는 그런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하죠. 야곱의 아들들이 미워했던 요셉을 상인에게 팔아넘기고 아버지한테는 요셉이 죽은 것처럼 이렇게 속인 사건이 지나고 한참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유다, 요셉을 팔아버리자고 했던 이 유다는 아버지와 형제들을 떠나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는 사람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2절에 나와 있지요. 유다는 그곳에서 어떤 가나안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그 여자의 아버지 이름은 수아였습니다. 유다는 그 여자와 잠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유다는 가나안 여자에게서 엘, 그리고 둘째 오난, 그리고 셋째 셀라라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이제 지나서 유다의 아들들이 다 자라니까 유다가 다말이라는 그 이방에 있는 여인을 데려다가 첫째 아들 엘과 결혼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첫째 아들 엘이 하나님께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죄를 지어서 죽고 맙니다. 나쁜 일을 했다라고 나와 있지요. 7절에. 그래서 하나님이 죽일 만큼 나쁜 죄를 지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큰아들이 자식을 낳지 못하고 죽으면 이 당시에는 이 형의 부인이, 첫째 부인이 자식을 낳지 못해서 대를 잇지 못하게 되면 그 형의 동생이 형수와 대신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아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이에요. 혼란스럽죠. 제가 처음에 과거와 현재에 달라진 것들을 이야기했었는데 지금 이런 일이 있다 그러면 큰일 나겠죠. 근데 구약 성경을 읽을 때는 우리는 그 구약 시대의 관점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창세기에 담겨있는 핵심 메시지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내리신 명령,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땅에 가득해라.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이 온 땅에 가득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아주 중요한 명령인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자손을 많이 낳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많이 낳고 키우는 것, 이것이 평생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고 하나님의 백성의 대가 끊기지 않고 이어가게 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그냥 우리 가문을 지키는 것 이 이상의 하나님이 주시는 백성을 이어나간다는 굉장히 중요한 사명을 가지고 자식을 낳는 거예요. 결혼도 자녀를 낳는 것도 자녀를 키우는 것도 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이런 개념을 가지고 살았던 민족이 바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오늘 큐티집에는 이 과부가 당시에 혼자 생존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여자가 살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남편의 동생이 대신 책임져 줘야 된다, 뭐 그런 개념도 없는 것은 아닌데, 오늘 다말은 좀 달라요. 먹고 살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그 대를 잇고 가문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사실은 그 동생과 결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시아버지인 유다는 이 며느리인 다말을 그 둘째 아들과 이어서 가문을 위해서 이 결혼시켜줄 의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둘째 아들 오난에게 유다가 하나님 말씀이니까 다말을 이제 다시 결혼시켜줍니다. 그런데 이 오난이라는 둘째 아들이 자기가 이렇게 해서 이 형수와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봐야 내 아들로 되는 게 아니고 죽은 형 엘의 아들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싫어서 이제 그 다말이 임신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이제 쉽게 말하면 피임을 합니다. 9절에 10절에 보면 그렇게 임신을 피했던 일 때문에, 행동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난을 악한 자로 보시고 그 행동을 악하게 보시고 오난도 죽이셨어요. 자손을 낳는 일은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는 일이에요. 그걸 피하고 그걸 안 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죽일 만큼 무서운 일이다 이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 후에 이제 11절에 보면 유다가 며느리 다말에게 말했습니다. 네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 있어라. 그리고 네 막내 아들 셀라가 어린이 될 때까지 결혼하지 말고 있어라. 유다는 셀라마저도 그 형들처럼 죽을까봐 두려웠습니다. 다말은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유다는 다말과 관계된 이 두 아들이 죽고 나니까 혹시 셋째 아들인 셀라까지 괜히 결혼시켰다가 죽을까봐 셀라를 또 결혼시켜 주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원래는 해줘야 돼요. 의무고 명령이었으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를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다말에게 약속을 합니다. 야, 며느라, 걱정하지 마라. 셋째 아들이 아직은 애기니까 얘가 좀 클 때까지 기다려라. 얘가 아직 어리니까 크면 내가 부를게. 아, 너 저기 친정 가서 기다리고 있어라. 결혼시켜줄게 하고 구두로 쉽게 말하면 약혼을 시켜준 거죠. 약혼을 해놓고 그리고 기다려라 했어요. 그리고는 마음이 바뀐 거예요. 아, 안 돼. 괜히 셋째 아들까지 결혼시켰다가 죽으면 안 돼. 아, 저 며느리가 불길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셋째 아들이 다 자랐는데 당연히 결혼시켜줘야 되는데 그 의무를 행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시간이 이제 지나갑니다. 13절부터 보면 이제 다말 입장에서는 시아버지가 셋째 아들을 통해서 자식을 낳게 해준다고 했기 때문에 약혼한 상태로 친정 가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시아버지가 부르지 않는 거죠. 부르지 않는 상황인 겁니다. 그렇게 시간이 한참 흐릅니다. 이 13절에 보면 다말은 시아버지인 유다가 양떼의 털을 깎으러 딤나로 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간이 한참 지나서 셀라가 성인이 됐는데도 시아버지 유다가 자기에게 아들 낳을 대를 이을 기회를 주지 않으니까 이렇게 기다리다가는 자식도 낳지 못하고 죽는 불행한 인생이 될까봐 이 마음에 불안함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다말이 꾀를 냅니다. 어떤 꾀를 냈냐? 딤나라는 지역에 양털 깎는 축제가 열렸는데 이 유다는 부자였거든요. 친구들과 함께 자신의 양 치는 사람들, 양털 깎는 사람들하고 함께 축제를 즐기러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축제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포도주 마시고 뭐 막 즐겁게 흥겹게 막 마시다 보면 잔뜩 취하겠죠. 그러니까 시아버지가 그런 걸 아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말은 평소에 입던 옷 대신에 과부의 옷 대신에 굉장히 야시시한 이제 그런 술집 여자 차림, 뭐 여기 성경에는 창녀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 차림으로 갈아입고, 그러니까 평소와 다른 모습으로 갈아입고 얼굴을 가린 채, 중동 사람들 얼굴 막 가리죠. 얼굴을 가린 채 유다 시아버지가 가는 길목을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유혹을 하게 되는 거죠. 술에 잔뜩 취해서 사리분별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 유다는 그 앞에서 막 야시시하게 옷을 입고 있는 그 여자가 평소에 못 보던 여잔데 갑자기 나타났으니까 이 자기 며느리인 줄은 꿈에도 모른 채 야, 너 나랑 자자 이제 이러면서 술집 여자인 줄 알고 창녀인 줄 알고 자자라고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럼 내가 당신과 자면은 뭘 해주겠습니까? 돈을 주겠습니까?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다말이. 그랬더니 이제 유다가 내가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주겠다. 근데 당장에 내가 염소를 뭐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증거로 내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주마 하면서 이제 이렇게 증거 물품을 줍니다. 그리고 잠자리를 하게 되죠.
다말은 그날에 시아버지 유다의 아이를 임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다음날 유다는 자신과 잠자리를 한 여자에게 이제 새끼 염소를 줘야 되니까 여자를 찾아야 되는데, 그래서 친구를 통해서 찾으려고 했는데 이 여자가 없는 거예요. 마을에 그런 사람 없다는 거예요. 그런 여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동네에서 유다가 그래도 부자고 이름이 있는 사람인데 술집 여자랑 잤다. 이게 또 이 여자가 이상한 소문 낼 수도 있으니까 빨리 찾아야 되는데 막 초조하고 불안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더 찾으려고 돌아다녀 봐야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유다가 그냥 조용히 그냥 이렇게 조용히 넘어가자 하고 시간이 흘러갑니다. 24절에 보면 세 달쯤 뒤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며느리 다말이 창녀와 같은 짓을 했소. 그 여자는 지금 임신 중이요. 그러자 유다가 말했습니다. 그 애를 끌어내어 태워 죽여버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3개월이 지나니까 이 다말이 임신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임신을 숨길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동네에 흉흉한 소문이 도는 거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기다리지 못하고 셀라를 셋째 아들을 기다리지 못하고 어디서 이제 임신을 했다 이러면서 이제 온갖 이상한 이제 소문이 도는 거죠. 그러니까 유다가 그 얘기를 듣자마자 지는 뭐 3개월 전에 알지도 못한 여자랑 자놓고 불같이 화를 내면서 당장 이 며느리를 끌어내가지고 태워 죽여라 막 이러는 거예요. 아주 막 그냥 정의의 사도죠. 아주 대단한 정의의 사도가 났죠. 그래서 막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좋은 구경 났다 막 모여서 이제 난리가 난 겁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뭐 제 행실이 그래 어찌 진짜 막 난리가 났겠죠. 그때 이제 다말이 잠깐 시아버지 앞에서 이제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꺼내서 보여줍니다. 이게 뭐 누가 준 거예요? 3개월 전에 유다가 자기 며느리인지도 모르고 잔 여자한테 준 거죠. 근데 그걸 딱 보고 이제 보여주면서 아버님, 시아버님 이거 보십시오. 이거 누구 겁니까? 이거 아이 아버지 겁니다. 이거 누구 겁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제야 왜 이랬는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유다는 이제 쉽게 말하면 현타가 온 거야. 아, 이거 내 잘못이구나. 깨닫고 그 자리에서 사람들 앞에서 며느리 다말이 나보다 옳다. 이 아이 잘못한 거 아니야. 내가 셋째 셀라를 주기로 해놓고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이렇게 행동한 거다 라고 며느리 앞에서 이 사실을 잘못을 고백하죠. 그리고 다시는 이 며느리와 잠자리 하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앞으로 내 부인이 되라 이렇게 안 했어요. 그랬으면 성경에 기록될 수 있나 이런 싶은데 유다가 그때 깨닫고 뒤로는 다시는 잠자리 하지 않았다고 성경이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후에 다말은 아이를 낳았는데요. 그 밴 아이의 쌍둥이였습니다. 베레스와 세라라는 이름을 두 아들에게 지어주었습니다.
자, 사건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식 없는 며느리 다말이 자식을 낳을 수 있도록 낳도록 해주는 것은 시아버지 유다의 의무였어요. 근데 유다는 다말에게 셋째 아들까지 결혼시키면 왠지 셋째 아들까지 잃을 것 같은 두려움이 생겨서 결혼시켜주겠다고 법적으로 약혼을 시켜놓고 자신의 의무를 성실하게 행하지 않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명령이었는데 그 명령 따르는 것을 유다가 소홀히 했다 이 말이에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 정도쯤은 넘어가도 돼 하고 하나님 명령을 쉽게 어겼습니다. 그러자 다말은 또 옳지 않은 방법으로 시아버지를 속여서 임신을 하게 됩니다. 다말이 불륜을 저질렀다고 생각한 유다는 다말을 법대로 심판하려고 했지만 오히려 그 자리에서 자기의 아주 큰 잘못이 드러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은 왜 한 절 한 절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는 이 사건을 창세기에 기록하셨을까? 창세기 38장은 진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알까 두려울 정도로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부끄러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38장을 잘 보면요, 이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완성시켜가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이 별로 언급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보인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완성시키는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 누구를 완성시키십니까? 첫째로 하나님은 야곱 가문을 새롭게 대표하는 유다라는 이 사람의 인격을 완성시키고 계십니다. 유다는 원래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37장에서 동생 요셉을 죽이려고 다른 형제들이 막 난리를 칠 때 동생을 죽이는 죄를 짓지 말아야 된다, 살인죄 짓지 말자 하고 정의로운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방법이 잘못돼서 그 동생을 노예로 팔아버렸고 결국에는 형제들과 동조해서 아버지를 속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38장 초반에 보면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내리신 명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른 민족과 섞이는 것을 원치 않으시거든요. 문화와 종교와 막 이런 삶의 방식들이 다 섞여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은 섞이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는데, 그런데 38장 초반에 보면 유다는 이방인과 결혼하는 것 가볍게 여겼어요. 심지어 보면 처음에 보면 이방인 여자와 결혼을 하는데 그 여자가 누군지도 안 나왔어요. 그냥 무슨 뭐 지금까지 유다의 아버지인 야곱이나 이삭이나 보면 여자와 결혼할 때 그 여자가 누군지, 그래서 그 부모님이 서로 막 이야기하고 막 그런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결혼을 하는데 이 유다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이름도 모를 여자와 감정적으로 그냥 결혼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름이 언급되지 않죠. 어쨌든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가족을 떠나서 이방 사람들과 살게 된 사람이, 살았던 사람이 유다라는 사람이에요. 게다가 자기의 두 아들이 모두 죽고 나니까 셋째 아들까지 잃어버릴까봐 며느리 다말을 교묘하게 속여서 상처를 주었던 굉장히 비겁한 사람이 유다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유다가 정말 여러 가지 사건, 진짜 다시는 일어나면 안 되는 굉장히 이상한 사건들을 겪으면서 유다라는 사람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창녀와 잔 것은 감춰놓고 며느리가 막 불륜 저질렀다고 하니까 태워 죽여라, 정의로운 척을 막 하다가 다말 앞에서 정말 사실이 무엇인지를 보고 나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26절에 보면 유다가 그러죠. 그 애가 나보다 옳다. 내가 내 아들 셀라를 죽이로 약속하고도 약속을 지키지 않으니 그 애가 이런 일을 한 것이다. 유다는요, 이것을 야 며느리 너 이리 와봐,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다시 어디 가서 말하지 말고 너 멀리 떠나라, 이렇게 무마시키지 않았어요. 혹은 그 며느리가 그 증거를 보여줬을 때 무슨 소리야 그러면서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막 그냥 막 태워버려라, 바로 그냥 죽여라, 그렇게 일을 처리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인정했어요. 사람들 앞에서, 며느리 앞에서 잘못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유다는 그 뒤로 두 번 다시 다말과 자지 않았습니다. 시련 속에서 자신의 실수와 그 실수를 깨닫는 과정 속에서 유다는 성장합니다. 비겁했던 사람이었는데 동생을 죽이는 문제 앞에서 비겁했던 사람, 가족들 앞에서 비겁했던 사람이었는데 정직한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질서와 도덕에 관심이 없던 사람인데 아, 이것이 하나님의 질서구나 하고 인정하고 그를 아들로, 그 며느리를 통해서 낳은 자식을 그 가문의 자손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해 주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서를 인정하고 순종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유다라는 한 사람을 이 정말 이상한 이 38장의 사건 속에서 인격을 완성해 가셨다는 거죠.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으로 이어지는 야곱 집안의 족보를 완성시켜 주셨습니다.
제가 이 37장을 보면서 이 말씀 앞으로 요셉의 이야기가 전개되지만 요셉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요셉의 아버지 야곱 집안의 이야기라고 보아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몇 군데에서 이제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요셉이 고난을 당하고 요셉이 성공하고 하는 그 일도 결국에는 야곱의 집안을 살리기 위한 일이었고 그런 이제 야곱의 집안 이야기가 중간중간에 이제 보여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다말이라는 정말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이 여자, 이 이방 여자죠. 이 여자를 사용해서 야곱 집안을 나중에 태어나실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시켜 주신 것이죠. 비록 이 다말이 사용한 방법은 정직하지 않았습니다. 도덕적으로도 옳지 못한 방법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시아버지 유다가 자신의 의무를 다하지 않은 상황에서 다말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죠. 하나님께서는 다말이 낳은 아들의 후손으로 다윗 왕이 나오게 하셨고요. 다윗의 가문은 나중에 예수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다말의 행동이 끊어질 뻔했던 예수님의 족보를 연결시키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된 거죠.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이 족보가 나와 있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 그죠? 그리고 나중에 그 베레스에게서 다윗의 아버지 이새가 나오고 다윗이 나오고 다윗의 후손으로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까지 연결이 되는 거죠. 만약에 다말이 이렇게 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의 족보가 야곱의 후손에서 이어지지 않았겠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시궁창보다도 더러운 인간의 죄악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꺾어보려고 비겁하고 지저분한 방법을 써도 그 꿈이 이루어지나 보자 그러면서 막 별 방법을 다 써도 그 꿈이 이루어져 가고 있고 이루어지는 것처럼 비겁한 유다 그리고 비참한 다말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어떠한 손실도 없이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시죠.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는 구원의 시작이 어딘가, 구원이 어디서 시작됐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돼요. 우리의 구원은 어떤 고귀한 인간의 사랑, 하나님을 만족시킬 만큼의 대단한 인간의 지성, 여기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유다와 다말의 자손이라는 정말 그 부끄러운 집안, 그 부끄러운 집안에서 거룩하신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처럼 못나고 추하고 가치 없는 인간의 죄악이지만 그 인간의 더러운 죄로도 가려지지 않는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기도하실 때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된 습관, 우리의 비겁한 모습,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고치시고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하시고요. 또한 야곱의 가문, 아브라함의 가문을 지켜주셔서 구원의 길로 연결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우리를 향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오늘도 꾸준하게 이루어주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셔서 오늘도 참 좋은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